안녕하세요. 세상에 필요한 능력을 갖춘 빅데이터와 정보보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설립된 서울사이버대학교 빅데이터 정보보호학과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움직이는 이미지는 학과 캐릭터인데요. 화면으로 볼 때 왼쪽 손에 든 노트북 화면과 상단 빨간 선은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찾아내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데이터 시각화 같은 것을 간단히 표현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손에 있는 자물쇠는 정보보호를 상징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학과 캐릭터를 먼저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서울사이버대학교 빅데이터 정보보호학과는 이름 그대로 빅데이터 분야와 정보보호 분야를 함께 그리고 각각 배울 수 있는 학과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의 학과에 두 분야가 같이 있는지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빅데이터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 속에서 유의미한 인사이트와 지식을 추출하는 분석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간단히 말하면 빅데이터 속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찾아내는 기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정보보호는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전송하며 처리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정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데이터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데이터가 점점 많이 쌓일수록, 그리고 데이터의 활용도가 점차 높아질수록 데이터를 안전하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빅데이터와 정보보호는 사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서울사이버대학교 빅데이터 정보보호학과는 데이터를 안전하게 그리고 유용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함께 배울 수 있는 학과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학생분들 중에서 정보보호 분야에만 관심이 있거나 또는 빅데이터 분야에만 관심이 있을 수도 있어서 한쪽 분야에만 관심이 있는 경우에도 전혀 문제없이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잘 구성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서울사이버대학교 빅데이터 정보보호학과는 기초 및 이론에 강한 교수님들 뿐만 아니라 실무 경험이 풍부한 교수님들도 두루 모시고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에게 기초부터 실무 능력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배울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과의 중점 교육 분야에 대해 설명드리면 당연히 정보보호 교육 분야와 빅데이터 교육 분야가 있고요. 그리고 프로그래밍 특화 분야까지 하나 더 존재합니다. 먼저 정보보호 교육 분야는 정보보호에 대한 개념부터 시작하여 블록체인, 디지털 포렌식 및 사이버 수사, 정보보호 정책 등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여 구성하였고요. 특히 최근에는 블록체인에 관심이 있는 학생분들이 많아져서 이 분야에 대한 교육과정이 많이 보강되었습니다. 빅데이터 교육 분야는 데이터과학 입문부터 시작해서 데이터의 수집, 전처리, 시각화 및 인공지능 모델링, 그리고 공간 데이터 분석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실제 필드에서 데이터를 다루고 있는 분들로부터 수업을 듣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 자격증 과정을 통해서 빅데이터와 관련된 자격증 취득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된 인공지능 모델링 과정과 빅데이터 자격증 과정은 인공지능학과와의 공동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밑에 있는 문제 해결 프로그래밍 과정도 마찬가지이고요. 인공지능학과로 복수 전공을 희망하는 학생이 있다면 이러한 부분이 수업 연계에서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그래밍 특화 분야인데요. 최근에 취업이나 이직 시 코딩 테스트를 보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이런 회사들이 코딩 테스트를 보는 주된 이유는 구직자들이 문제 해결 프로그래밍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러한 준비에 필요한 기본 과정들을 취업 트렌드에 맞게 구성한 특화 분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학과 우수 성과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외부에도 공개되는 수업인 교육부의 K-MOOC 플러스 사업에 선정되어 자연어 처리 실습 수업을 외부 인공지능 플랫폼 업체인 인공지능 팩토리와 함께 개발하였고요. 교내 빅데이터 및 인공지능 관련 부속기관인 빅데이터 AI 센터를 2020년에 설립하여 저와 여러 교수님들이 중심이 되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AI 센터와 저희 학과에서 공동으로 2022년부터 서울사이버대학교 프로그래밍 경진대회 SCUPC를 오픈 컨테스트로 개최하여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저희 학과 학생들도 물론 이 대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이나 블록체인 관련 업체들과 산학협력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인공지능 팩토리는 위에서 이야기한 자연어 처리 실습 수업을 공동으로 개발한 업체이고요. 미버스 랩스는 암호화폐와 NFT에 강점이 있는 블록체인 업체입니다. 그리고 교수님들 중심으로 여러 국가 R&D 과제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데이터 및 인공지능, 그리고 정보보호와 관련된 다수의 업체 대표님들, 학계 교수님들, 외부 전문가들을 다양하게 모셔서 때로는 교직원 대상으로, 때로는 학생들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종 인공지능 모델링 대회에 참가하여 수상한 경력도 있는데요. 특히 여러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전문가들을 모셔서 저희 학과의 여러 수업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국내 AI 해커톤 플랫폼인 데이콘에서 competition 랭킹 상위 0.1% 안에 드는 정말 대단한 분도 함께합니다. 학과와 관련된 자격증으로는 정보보호 분야에서는 정보보안 산업기사와 정보보안 기사가 있는데요. 해당 자격증은 취득 난이도가 학부 레벨 기준으로는 꽤나 높기 때문에 만약 산업기사나 기사 타이틀이 필요한 경우에는 유사 분야 자격증인 정보처리 산업기사나 정보처리 기사 취득을 대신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정보보안 산업기사나 정보보안 기사에 포함된 세부 과목들은 저희 학과의 다양한 수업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야에서는 빅데이터 분석기사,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데이터 분석 전문가, SQL 전문가, SQL 개발자 자격증 취득을 노려볼 수 있고요. 이 중에서 빅데이터 분석기사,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 SQL 개발자 자격증 취득을 학과 차원에서 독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와 SQL 개발자는 학부 레벨에서도 충분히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학과의 관련 수업을 잘 들은 학생이라면 누구나 도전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저희 학과를 졸업하면 공학사 학위를 취득하게 되는데요. 이 학위를 기반으로 대학원 석사 과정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학과를 졸업한 후에 국내 대학원에 진학한 학생분들이 있고요. 해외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분야에 취업하여 해당 분야의 전문가 및 개발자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과와 관련된 자주 물어보는 질문들을 몇 개 모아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빅데이터나 정보보호 한쪽 분야에만 관심이 있는 경우에도 얼마든지 저희 학과에 입학이나 편입하여 독립적으로 해당 분야만 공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각 분야를 잘 배울 수 있도록 충분한 만큼의 수업들이 체계적으로 잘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되고요. 물론 양쪽 분야 모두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에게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으로는 비전공자도 저희 학과에 얼마든지 편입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 경우에는 2학년이나 3학년으로 편입하더라도 1, 2학년의 기초 수업부터 듣기를 권장하고요. 본인이 희망하면 2년이나 3년보다 더 길게 다닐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3학년으로 편입했던 어떤 학생은 새로 생기는 트렌디한 학과 수업들을 계속 들으면서 3년 이상을 다니고 졸업 학점을 훨씬 넘긴 이후에야 졸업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이 학생은 해당 전공을 잘 살려서 국내 오프라인 대학의 대학원에 진학하였습니다. 세 번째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원 진학 사례는 앞에서도 설명드린 것처럼 국내외 대학원에 진학한 사례들이 있고요. 조금은 특이하게도 이미 석사 이상의 공학 분야 학위가 있는 분들이 저희 학과로 편입하는 사례도 종종 있습니다. 최신 기술 트렌드를 배우기 위한 수요로 생각이 되고요. 네 번째 질문에 관련 분야 트렌드가 빠르게 변화되는 부분은 학생들의 수요조사와 산업계 흐름의 변화, 그리고 교내외 교수님들과 전문가 의견 등을 다양하게 반영하여 매년 학과의 교육과정을 적극적으로 개편하고 있습니다. 거의 매년 트렌드를 반영한 새로운 수업들이 생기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마지막으로 여러 외부 대회들의 시상식에서 찍었던 사진들을 몇 장 담아보았습니다. 사진에는 저를 비롯하여 저희 학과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 여러 교수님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혹시 학과와 관련된 궁금증이 있다면 여기 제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서울사이버대학교 빅데이터·정보보호학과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